네, 대표님, 비트코인이 많이 오른다는데 지금 왜 그런 거예요?
아, 네. <laughs> 비트코인도 많이 오르긴 하는데 어, 지금 보니까 이더리움도 진짜 많이 오르잖아요. 사실 이 내용은 효친클럽에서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던 내용들이에요. 이더리움이 오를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한 달 전부터 이야기했는데 진짜로 많이 올랐네요. 그것도 그렇지만 지금 이더리움도 많이 오르고 비트코인도 많이 오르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어제 밤에 줌 라이브를 통해서 한 시간 동안 이야기를 했는데 그 내용 중에 일부를 좀 보여드릴 테니까 잠깐만 보고 오세요.
제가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요 며칠 사이에 굉장히 좋아요. 이더리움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죠. 이더리움에 대해서 제가 맨날 비트코인만 얘기하던 애가 이더리움 처음 얘기한다, 이런 이야기 했으면, 했을 때가 한 달 전이었어요. 한 달 전. 근데 그때 뭐 무슨 근거로 얘기했냐? 그러면 기억이 나는 게 피터 틸이 샀대요. <laughs> 이런 거였습니다. 음, 비트마인이라는 회사의 지분을 구 퍼센트 샀대요. 이 얘기는 상당히 그 이더리움에 대해서도까지 어, 피터 틸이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라는 강력한 근거기 때문에 얘도 오를 수 있는데, 특히 비트코인이 그때 당시에 진짜 많이 올랐는데 이더리움 못 올라서 이더리움이 충분히 아웃퍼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 이더리움이 실제로도 올랐어요. 그러면 이제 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어, enjoy 하시면 됩니다. 이더리움이 이제 뭐 고점까지 뚫고 이제 막 가자 막 이런 분위기로 어, 이어질 가능성이 있죠. 그럼 이제 너는 어떻게 할 거냐라고 생각해 보면, 저는 오히려 이제 비트코인 <laughs> 좀 더 많이 사는데 고민을 많이 하겠다. 뭐 제가 이더리움이 없는 건 아니지만 비트코인이 더 좋다, 장기적으로 보면. 뭐 그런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뭐 이- 이제 비트코인 끝났어. 지금 이더리움, 그 다음에 이제 솔라나야, 이제 막 이러면서 이제 어, 그 관심이 이제 확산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끝나면 또 다시 비트코인 올라가고 그런 정도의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뭐랄까, 어, 언제 이렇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나는 그런 것까지 잘 모르겠고, 그냥 편안하게 투자하고 싶어 그러면 비트코인을 가져가시면 되고요. 나는 기가 막히게 이더리움에서 비트코인으로 넘어갈 수 있고, 솔라나도 가지고 있다가 비트코인으로 갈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솔라나도 음, 확산이 될 것 같아요. 확산. 음, 확산이 될 것 같습니다. 쭉쭉쭉쭉. 이런 그 이야기가 나온 근본적인 원인이 뭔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가 라고 생각해보면 얘 때문이에요. 결국 얘 때문이에요. 얘 때문에. 마이클 세일러의 strategy가 비트코인을 하도 많이 사니까. 근데 비트코인 많이 사가지고 주가도 오르니까 아, 나도 따라할래, 나도 따라할래 그러면서 이런 회사도 생기고 솔라나 투자한다는 생- 생기고 그러면서 얘도 오르고 얘도 오르고 지금 확산되는데, 근본은 얘다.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 여기 좀 놀러 갔다 올게요, 놀러 갔다 올게요는 좋지만 음, 메인은 비트코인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어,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낙수 효과가 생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번에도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그 사공일 케이 얘기를 했지만 사공일 케이에서 트럼프가 얘기했던 거는 비트코인만이 아니에요. 표현이 암호화폐였어요. 근데 이게 지금 당장 암호화폐를 사도 된다는 건 아니지만 암호화폐를 어, 사공일 케이에 투자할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행정명령이 어, 통과됐으니까 암호화폐? 그러면 비트코인 말고도 있잖아. 근데 얘네들 하나도 안 올랐잖아. 그러면서 이제 어, 가격이 움직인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얘기하신 것처럼 <laughs> 경험을 해보면 제가 왜 이, 이, 이것만 강조를 많이 하는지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은 괜찮은데, 지금은 놀러 가도 되는데, 어, 놀러 갔다가 꼭 시간 맞춰서 오셔야 됩니다. 어, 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음, 변동성이 너무 커요. 그리고 견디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좋을 때 그냥 적당할 때 적당히만 놀고 돌아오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얘기를 또 하면 음, 얘가 일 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비트코인이 어, 예금보다, 은행 예금에다가 원화 예금보다 성과가 높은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얘기에 대한 이제 어, 댓글의 반응이나 이런 걸 보면서 제가 어, 그 말이 아닌데 어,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비트코인이 예금, 원화 예금보다 매우 높은 확률로 어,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거다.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매우 높은 확률이라는 거잖아. 그럼 이 생각을 한번 해봐요. 이길 확률이 이렇게 높게 생각하고 있으면 진짜로 비트코인을 얼만큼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이 원화 예금보다 높을 확률이 그렇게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비트코인의 비중이 얼마예요? 예금은 무조건 다. <laughs> 무조건 다 넣어야 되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 오케이. 근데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게 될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다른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게 된다면 무슨 변화가 이- 있을까요? 무슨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당장 생각나는 게 미국의 엠엠에프. 엠엠에프에 지금 돈이 얼마나 있는지 아세요? 칠조 달러 있어요. 칠조 달러. 여러분처럼 지금 생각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니, 물론 이거는 지금 달러, 달러니까. 그럼 우리나라는 지금 예금 얼마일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마다 매우 높은 확률이라고 했지만, 아니, 지금 우리 지금 효친클럽에는 좀 높은 거고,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진짜 그렇게 높다라고 생각한다면, 이게 비트코인이 일 등인데 이것의 비중에 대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 어, 라는 겁니다. 비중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비중에 대한. 저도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요새. 그래서 비중에 대한 고민을 할 때 필요한 게 뭘까?
자, 어떠셨나요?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이제 주말마다 어, 효친클럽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내용이 좋으셨다면 관심 있는 분들 밑에 있는 댓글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왜냐하면 지금 저희가 삼 주년 기념 이벤트로 오만 원 쿠폰을 드리고 있거든요. 오만 원짜리 쿠폰 이거 놓치지 마시고 빨리 받으시고요. 이효석아카데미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연간 구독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이거 진짜 가성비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자, 오늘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이 많이 오르면서 아, 이거 우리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함께 이야기해봤는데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효친클럽 밑에 있는 댓글 꼭 확인해 보세요.